케이카 양진식 소장입니다. 이천삼 년 추레라 트랙터 헤드죠. 원대우입니다. 오늘 오전에 매입을 마치고 곧바로 선적 대기 중에 있는 차량입니다. 트랙터 헤드는 중고트럭 수출차 중에 덤프트럭과 함께 수출 가격이 가장 높은 차종의 하나입니다. 물론 투대우가 원대우보다 매입 가격이 비쌉니다. 약 삼사백만 원 더 비쌉니다. 투대우뿐만 아니고 원대우도 인기리에 수출이 됩니다. 저희 중고트럭 차종 중에 덤프트럭과 함께 가장 상종가 가격이 비싼 차량입니다. 트랙터 헤드는 추레라를 떼고 헤드 부분만 수출되기 때문에 해상 운임이 적습니다. 왜냐하면 해상 운임은 부피와 무게로 계산하는데 트랙터 헤드는 헤드 부분만 수출되기 때문입니다. 가장 가성비 높은 차종이라고 보겠습니다. 요번 트랙터 헤드는 품질이 좋습니다. 물론 수동 미션이야 하고요. 원대우, 원대우 판 스프링을 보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추레라 트랙터 헤드 최선의 가격으로 매입하겠습니다.